자, 아침. 지금 새벽입니다. 새벽 4시 반? 4시 반 정도 됐는데 <clears throat> 여기가 직포예요. 직포. 직포인데 제가 지금 숙소가 송고에 있는데 그쪽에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그 근처에는 뭐 낚시를 못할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조금 달려서 직포 가려고 왔는데 중간에 직포 안 가고 두포로, 직포로 가야 되는데 두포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두포 갔다가 다시 그리고 또 직포로 왔습니다. 여기서 아침까지 좀 해보고 그리고 정리하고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어우, 배 나온다, 배. 어제도 이 시간에 배 나오더니 먹물 몇 개 있는데 많이 나오진 않았나. 예전에 여기서 아주 많이 잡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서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갈 데도 없어, 생각해보니까. <laughs> 와씨, 바람. 돌풍이 장난 아니네. 자, 돌풍이 장난 아닙니다. 다 지금 턱턱턱 이렇게 당겼었는데 순식간에 못 들었어요. 지금 순식간에 못 들어가지고 갔나봐요. 안 건드려. 턱턱턱 이렇게 당겼었는데 어저께 저녁 때, 그러니까 오후 늦게부터 해가지고 잠시 해봤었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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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봤죠? 우와! 와, 딱 아무것도 못 잡았다고 딱 그러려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팍 땡기네. 와, 씨. 우와, <laughs> 진짜 깜짝 놀랐다. 아, 따로 왔었나 봐. 그냥 톡톡톡 이렇게. 우와, 크다, 커, 커. 우후.
와, 크다, 커. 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사이즈 크다, 이거 봐. 오, 빵빵해, 씨. 아, 제대로 촉수로 당겼네. 와, 봤죠? 오, 빵빵한 녀석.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고맙다. 어우, 이거 봐. 촉수로 제대로 빡 당겼어. 오, 그래서 입질 해주려나 봐요. 아까 가까운 데서도 한번 입질이 좀 특이한 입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고기는 아닌데 확실히 갑오징어이긴 갑오징어인 것 같아요. 툭툭툭 이렇게 싹 당겼다가 탁 놓더라고요. 조금 아까 거기도 속속속 아주 천천히 슉슉슉 이렇게 당기고 챔질 하려니까 싹 나와버리고 팍 들어오네. 입질이 그냥 진짜 세게 팍 들어. 지금 보였나 모르겠는데 좀 강력하게 당겼어. 잠깐만. 아주 강력하게. 한 대여섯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는데, 여수 잘 나온다 그랬을 때 한번 왔어야 되는데, 뭐 항상 뭐 맨날 늦어. 맨날 보면 아무래도 일하다 보니까 제때 시간을 맞출 수가 없어가지고. 환해지고 있습니다. 이쪽부터 환해지네. 점점 환해지고 있어. 슬슬 나와줄 때가 됐는데. 아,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어우, 입질 아주 강력하게 한번 오는데 슬슬 나오려나 봐요. 아, 입질 두 번 받은 거 진짜 끝내주고 들어오네. 아, 자, 옵니다 또. 자, 또 한 마리가 왔어요. 우차, 우와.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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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사이즈 역시 사이즈 괜찮네. 아, 빵빵해져가지고 얘가 빵빵해졌어.
자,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우후, 자. 자, 이제 또 아침 시간이니까 또 입질을 또 기다려 보도록 하죠. 기가 막히게 들어왔네. 이쪽으로 오길 잘했네요. 아주 뭐 물이 뿌해 뿌해져 가지고 아마 애들이 경계심이 많이 없어졌을 거예요. 뭐 지나가는 거 눈에 띄게만 하면 막 물 것 같긴 한데 얼마나 나오려나 이 녀석들은. 아, 어저께 문어 한 마리 잡아갖고 맛있게 먹긴 먹었거든요. <laughs> 잡긴 잡았어, 문어를. 문어 한 마리 나오더라고요. 맛있게 먹었어요, 아주 그냥. 자, 보자. 슉, 슉, 슉. 야, 야, 안 돼. 야, 아우, 이거 뭐야. 아, 빠졌어. 빠졌습니다. 뭐야, 뭐가 있는 거야? 이야, 야, 이야, 야, 이야, 야. 야, 이 자식. 척척 또 땡겼어. 바로 왔어. 그렇지. 아, 바로 다시 왔습니다. 오. 아, 이게 손을 갑자기 한 손으로 이걸 치게 되네. 깜짝깜짝 놀라가지고. 아, 사이즈 또 괜찮습니다. 자, 아하. 자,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laughs> 통통한, 이거 조금 작네. 아, 그래도 사이즈가 뭐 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들어가라 또. 자, 또 세 마리 잡았네요. 또 세 마리. 아, 좋아요. 그렇지. 자, 한 마리 또 옵니다. 아우, 아주 그냥 슥 타네, 슥 타. 응? 이렇게. 응? 그래갖고 딱 당겼지 또. 자, 또 한 마리 옵니다. 요거는, 자, 좀 아까 왔던 한 그 정도 사이즈네. 딱. 조금 더 작다. 야, 야, 갈라 하지 마. 자, 아우, 기가 막힙니다. 통통하네. 통통해. <laughs> 아, 이게 왜 이렇게 다, 요걸로 지금 다 잡고 있어. 우와, 야, 우와, 야, 우와, 야, 씨. 야, 그렇게 땡기는데 이걸 못 잡어? 깜짝 놀랐다, 나. 그렇지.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야, 이 드랙이 풀려. 미쳤네, 이거. 드랙이 풀릴 정도로 큰 놈이라고? 자, 봅시다. 또 얼마나. 아무튼 지금까지는 물의 저항이 가장 큰데, 오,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돼. 아, 좀 아까 저쪽에서 후킹 못한 거 아쉬움이 좀 남는데, 이 녀석으로 좀 대체를 할 수 있겠네요. 나온다. 와, 사이즈 좋다. 좋긴 좋나봐. 자, 사이즈가 사이즈가 크긴 크네요. 이야, <laughs> 시커머냐, 시커먼 죽해가지고, 이 새끼 이거. 자식, 이거 시커매가지고. 우후. 돼지 크진 않는데, 사이즈는 좋은데 돼지가 크진 않네요. 자, 고맙다. 어우, 크다. 어우, 빵빵하네. 빵빵해. 빵빵했어. 빵빵했어. 좋았어. 자, 연속으로 한번 더 던져보죠. 떨어지자마자 바로 물었어. 떨어지자마자. 야, 쭉 당기네, 그냥. 씨, 쭉 당겨. 응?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뭐 그렇게까지 당겨. <laughs> 아니, 바닥에 살짝 걸려갖고 살짝 당기는데 쭉 당겨가네, 그냥. 와, 야, 또 사이즈 좋네.
자, 어우, 얘가 제일 크네. 얘가 제일 큽니다. 붙었어. 일로와. 와, 얘가 진짜 커. 이거 완전 봉갑오징어. 엄청 큰 봉갑오징어 말고 그래도 굉장히 큽니다. 와우. 오, 어저께보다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봐. 와, 옆에 제대로 꽂혔네. 옆에 보이죠? 옆에 요거 얘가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싹 하는 거 제가 딱 당겨갖고 이렇게 딱 걸리는 거예요. 미안하다. 들어가라. 후후. 자, 또 한 마리. 여기는 사이즈가 굉장하네요. 사이즈가 커. 아주 그냥 아주 커. <coughs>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제. 다행히 그래도 이 직포 쪽으로 바람이 딱 덜 불어서 이쪽을 선택한 게 좀 그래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시간이 많으면 좀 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요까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갑자기 입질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요쪽에서 지금 요쪽에서 한 마리 놓치, 후킹 못하고 한 마리 놓치고, 저기 던지자마자 장타에서 하나 나오고, 여기 지금 요 앞쪽에서 한 15m 정도 되는 데서 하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마리수는 좀 떨어져도 사이즈가 크니까 이맘때 진짜 사이즈 큰 게 최고죠. 사이즈 큰 게 최고예요, 진짜. 사이즈 큰 녀석이 최고입니다. 묵직하잖아요. 아유, 호우, 해봐. 와우. 해, 와우. 어떻게 저렇게 올라왔지? 와우. 어메, 뭐야. 봉돌 나갔나 보네. 갑자기 가벼워져. 아, 봉돌 나갔네요. 아이고, 참. 여기 밑에가 지금 석축 이런 데가 많아가지고. 와, 신문 다 끊어줘. 주머니 넣고 밥 먹으러 가야지, 이제.
아, 영상도 찍고 이제 그래서 한 번씩 올리시는가 봐요.
예, 예. <laughs>
아, 나도 돼지들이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밥 먹고 정리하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 뭐 만족스러운 손맛을 봤으니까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로 갑니다. 숙소. 숙소.